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측 천원의 기적 고발, 경기 고양경찰서 범죄 사실 인정 안됨, 검사도 검토, 양주경찰서 무고죄 인정 안됨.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허경영 측이 우리가 천원의 기적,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에, 이 허경영 쪽은 법적 다툼에 들어가면 그러면은 전에도 보면은 법무법인 세 개, 세 개를 변호사로 선임해가지고 싸웁니다. 여러분들 죄가 없으면 왜 법무법인 세 개를 선임을 하겠습니까? 결국에는 유전무죄, 무전유죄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허경영이가 이병철 삼성그룹 전 회장의 양아들이었다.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비선이었다. 거짓말로 드러나가지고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법인 세 개를 선임해서 얼마나 많은 돈, 그리고 이 법무법인 세 개에 얼마나 많은 변호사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결국에는 유죄가 나왔습니다. 왜 유죄가 나왔을까요? 그렇게 돈을 많이 쓴 이유가 뭘까요? 결국에는 당당하지 않기 때문에 변호사를 그렇게 많이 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이 허경영 측이 네, 천원의 기적에 대해서 기부금품법 위반이다라고 고발을 한 거죠. 그런데 경기 고양경찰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경기 고양경찰서예요. 경기 고양경찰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에, 강력하게 이렇게 에, 범죄 사실이 인정 안 된다. 범죄 사실이 인정 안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범죄 사실 인정 안 됨. 네, 검사도 검토해가지고 이게 확정이 된 거죠. 범죄 사실이 인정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에, 지금 이 이자들의 이제 이 고소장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요, 이 고발장을 보게 되면은, 어, 이 여섯 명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여섯 명이 기부금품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철저히 수사하여 엄벌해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철저히 수사해서 엄벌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김태원이, 그리고 오영석, 오원복, 이미자, 김정희, 정인태 여섯 명을 고발을 했습니다. 네, 이때 이제 공동대표로 있었던 거죠. 에, 김태원이가 상임대표로 있었고, 그러니까 김태원, 오영섭, 오원복, 이미자, 김정희, 정인태 이 여섯 명을 에, 이 고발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완전히 종대협을 어, 완벽하게 무력화시키려고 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지금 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에, 사용계획서를 등록하지 아니한 채 카카오톡 단체 대방 및 네이버 밴드를 통해 에, 기부금품법의 출연을 다수의 사람들에게 권유 또는 요구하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경부터 일월 삼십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 일월 삼십일, 삼십일일, 그 다음에 이월 일일, 이월 이일까지, 이월 이일, 사 일 동안입니다. 사 일 동안 천만 원 이상의 기부금품법을, 에, 기부금품을 수령하였다. 아니, 사 일 동안에 천만 원을 수령했다. 이렇게 지금 고발장을 접수한 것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이걸 다 알고 있어요. 천만 원 이상이 되면은 우리가 그 정부기관에 등록을 해야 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런데 이제 우리도 천만 원 넘으면 등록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걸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법은 항상 예외가 있습니다. 회원들이 낸 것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회원들이 낸 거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예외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걸 내가 알기 때문에 처음부터 계속 임원들한테 이걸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정말 이런 걸 대비를 안 하고 우리가 하겠습니까? 저도 법학 전공자인데, 에, 그래서 에, 결국에는 이 여섯 명을 철저히 수사하여 에, 이 엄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에, 고발장을 냈고, 그러면서 네이버 밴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게시글, 카카오톡 대화 내역 캡처 사진, 그러니까 카카오톡에도 이제 스파이가 들어온 거겠죠. 에, 유튜브 화면 캡처 사진, 저, 저겠죠, 저. 에, 그러면서 이런 증거 서류를 가지고 에, 이 법무법인, 네, 이 법무법인 변호사 세 명, 네, 이 법무법인 변호사 세 명을 통해서 고발을 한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 자들은 우리의 범죄를 확정하고 모집한 자들이다. 그러면서 강력한 처벌을 해달라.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은 이들을 처벌을 엄중한 처벌, 네, 엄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이런 식으로 고발장을 넣은 것입니다. 결국에는 천원의 기적을 무력화시키려고 했던 거죠. 왜? 지금 허경영이는 요것도 지금 변호사 세 명을 선임해가지고 고발장을 넣었는데요. 그런데 우리 돈 없고 힘없고 춥고 배고프고 늙고 병든 우리 천원의 기적 사람들은 천원의 기적을 통해서 오백오십만 원을 마련해가지고 겨우겨우 우리가 이 허경영을 한 방에 무너뜨리자, 돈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겨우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가서 간청을 해서 돈 좀 싸게 해달라 해가지고 검사 출신 변호사를 선임을 했던 것입니다. 정말 눈물이 다 나네요. 네. 그런데 김태원이가 허경영에게 에, 살인 미수, 공갈 미수로 고발을 당했죠. 네, 허경영 측으로부터 고소고발을 당했는데 거기에다가 김태원이는 우리를 속였죠. 우리를 속이고 어, 우리가 자기가 어, 이 돈을 어, 자기 돈으로 썼어요. 변호사 어, 비용으로 써버리고, 그러면서 김태원이가 한 에, 말은 에, 본인이 상임대표를 맡았기 때문에 이쪽에서 고소를 한 것이다. 자기는 에, 뭐 권총도 들고 간 적도 없고 영화 때문에 갔고 가스총 들고 들어갔고 일천억 원 얘기한 적도 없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김태원이 허경영에게 삼천억을 제시하고 땅 주인에게 삼백억을 제시했다라는 세 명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수사 중이죠? 네, 정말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과연 얼마가, 에, 얼마가 들어왔느냐, 이 부분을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 체크를 해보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네, 지금 보니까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약 팔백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팔백만 원. 네, 팔백만 원, 약 팔백만 원이, 약 팔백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를 고발을 한 거예요. 팔백만 원이에요. 약 팔백만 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분들이 우리 주요 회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주요 회원들. 그러니까 이건 해당 사항에 안 되는 거죠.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네, 그래서 지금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무고죄로 허경영 측에 대해서 무고죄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결과가 나왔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경기 양주경찰서, 네, 경기 양주경찰서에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내렸냐? 각하를 내렸습니다. 불송치 각하를 내렸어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우리가 수사 불송치 이의신청서를 낼 겁니다. 검찰에다가 이의신청, 이의신청서를 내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항고하고 또 재항고하고 재정심판, 재정신청을 하겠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피의자는, 네, 피의자가 정인태죠. 예, 예, 저, 아니, 제가 고소를 했으니까 허경영 측이 되죠. 자, 허경영 측은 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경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 네, 이쪽에서 이 법무법인에서 고소인 정인태에 대한 허위 내용의 고발장을 작성하였다. 네, 이게 이제 피의사실 요지예요. 이게 허위사실이다. 우리는 불법을 저지른 적이 없다. 합법으로 전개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합법으로 우리는 전개했다라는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그 고발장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임원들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 이상의 기부금품법을 모집한 사실이 없음에도 상호 공모하여 주소지를 관할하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등 등록청의 모집자의 성적, 성명, 주소, 그리고 모집 목적, 그리고 모집 금품의 종류와 목표액 등을 적은 모집 사용계획서를 등록하지 아니한 채 카카오톡, 단체대화방 및 네이버 밴드를 통하여 다수의 사람들에게 기부 금품의 출연을 권유 또는 요구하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월, 일월 십일월 십일일 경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경까지 총, 총 사십구 회에 걸쳐 합계 천육백팔십오만 원을 오만 구백십육 원을 수령하였다는 내용이었으나 사실은 고소인 등은 천만 원 이상의 기부금을 받은 사실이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허경영 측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양주시 평화로에 있는 양주경찰서 민원실에 근무하는 경찰관에게 위 고발장을 제출하였다. 이로써 허경영 측은 고소인 정인태로 하여금 형사처분을 받게 한 목적으로 공무소에 대하여 허위사실을 신고하여 정인태를 무고하였다. 이게 바로 피의사실의 요지입니다. 요지. 그런데 이것도 지금 수상합니다. 왜냐하면 고소장에는, 네, 이 고소장에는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고소장하고 지금 달라졌어요. 이거 양주경찰서, 이거 진짜 우리가 조사해야 됩니다. 이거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이 고소장 내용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 공개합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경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경까지 천만 원 이상의 기부금품을 수령하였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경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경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소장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피의사실의 요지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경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달라요, 지금 내용이. 이거 왜 어디서 달라졌을까? 이거 분명히 우리는 고소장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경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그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일월 십일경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 완전히 날짜가 지금 틀립니다. 이거 누가, 누가 이렇게 했는지 이거 우리가 분명하게 조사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피의사실 요지에 보면은 허경영 측은 고소인 정인태로 하여금 형사처분을 받게 한 목적으로 공문서에 대하여 허위사실을 신고하여 정인태를 무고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불송치를 시키는 거야. 아니, 기가 막히지 않아요? 아니, 지금 무고하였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술을 마셨으면 음주 아닙니까? 음주인데 음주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불송치 이유는 원사건 담당 수사관인 무고 혐의가 인정하기 어려운 것으로 판단했다. 네, 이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거 우리가 이거 지금 이 경찰관도 직무유기로 직권남용으로 고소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피의자는 사실 관계를 그대로 신고하였고 고발 내용이 허위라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등, 아이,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허위 사실이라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다? 그러면 고소를 하지 말아야지. 변호사 세 명까지 선임해가지고 고소를 해놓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장난합니까? 그래서 사실관계를 그대로 신고하였고 고발 내용이 허위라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등 고의가 없었다? 아니 결국에는 허경영을 막기 위해서 한 거 아닙니까? 고의가 있었지 왜 고의가 없습니까? 네. 그래서 무고혐의 인정하기 어려운 것으로 판단된다? 이게 정말 나라입니까 여러분들? 피의자를 직접 조사하지 않더라도 고소인의 주장에 달리 혐의를 인정할 만한 증거 불충분함이 명백하여 보인다. 양주경찰서 아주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저는 진짜로. 양주경찰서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법적 조치를 다 취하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피의자를 직접 조사하지 않더라도 직접 조사하지 않더라도 이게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허경영 측을 직접 조사하지 않더라도 그리고 고소인의 주장에 달리 정인태의 주장 외 달리 혐의를 인정할 만한 증거 불충분함이 명백하여 보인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지금 결국에는 이 허경영 측이 에, 지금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종교범죄대책협의회의 천원의 기적을 통하여 허경영을 심판하겠다는 이러한 부분을 명백하게 방해한 것이다. 그래서 추가 고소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정말 이거 용서하지 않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돈 없고 힘없고 춥고 배고프고 늙고 병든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천원의 기적에 참여해가지고 저 거대한 천억, 천억이 있다는 저 허경영 무리를 위하여 심판을 하고자 하는데 허경영이가 누굽니까? 천사, 천사 매매범, 천국 매매범 아닙니까? 축복 매매범 아닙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종교 사기를 쳐가지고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주신이다 하나님이다 하면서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심리 지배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세뇌해가지고 종교 사기를 치고 있는 저 허경영에 대해서 이들은 자기들의 방어를 위해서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여기에 대해서 물러서지 않겠다. 여러분들 제가 올해 일월 일일부터 정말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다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싸움에서 제가 지지 않게끔 자발적 구독료, 제가 일월 십일일부터 얘기했습니다. 일월 십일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한은행 일일공 일이사팔 팔오 사구사 정인태, 네, 이 여러분들이 자발적 구독료, 자발적 이 수강료에 대해서 좀 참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싸움에서 절대 우리가 물러서면 안 됩니다. 허경영이는 이것도 지금 천원의 기적도 변호사 세 명을 선임해서 우리를 고발했습니다. 여섯 명을 고발했는데 김태원이는 지금 무고로 고소하겠습니까? 김태원이가 허경영하고 싸우겠습니까? 나는 김태원이가 지금 이거 무고로 고발, 고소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미자가 싸우겠습니까? 이미자 요즘에 계속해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제명됐으면 나가야 되는데 계속 지금 많은 사람들을 업무를 할 수 없게끔 성가시게 만들고 있는 그러한 정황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네 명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고발 고소장을 지금 넣고 있는데 지금 양주경찰서의 이 태도는 굉장한 수사 미진이자 그리고 편파 수사다. 저는 이거 강력하게 규탄하고 계속 싸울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제 입으로 일월 일일, 일월 십일일부터 자발적 구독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녹취록 같은 경우에도 제출하려면 진짜 이 분 이하는 뭐 거의 이만 원 정도, 뭐 오 분 이하는 거의 뭐 오만 원 정도 이 수기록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양이 많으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계속 지금 무고수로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이 허경영 집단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계속 응원해 주시길 간곡히 바랍니다.